그리고 혹시라도
예를 들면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 웃는 선생님인데 우리 예리선 박수 많이 쳐주자.
궁금한 거 있으면 형한테 먼저 말해. 알았지?
없을 것 같아. 몇 점? 이 번 출발! 사조 승리!
같은 숫자 대장 아니야?
즐겁고 먹고 싶은 거 안 하는 걸로 하고요. 일 일차 모든 룰을 마치고요.
이 안에 나이트.
진행을
여행도 가고.
진짜예요. 길 잃어버린 적 있는 사람. 시작.
울지 않게 해주세요. 놀리지 마세요.
근데 용서해줬어, 안 해줬어?
준비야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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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루 한 시간 그냥 또 지나면 보세요. 왜 이렇게 맨날 깨?
있는 선생님들한테 아, 이런 과를 가면
만드는 거 있댔고 보내는 거 있댔고 그리고
또 맞아, 이제 집에 갈 거야. 근데
우리 나중에 또 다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길 바라겠습니다. 만나서 반가웠어요.
화면으로 나올 거예요. 친구들과 얼마나 열심히 참가했는지 깨알 자, 나 이거는 어, 이 환한 모습을 계속해서 다른 사람에게 보여줄 수 있도록 멋있는 그림 그리라고 색연필을 준비했습니다. 나 이쁜 포즈 한번 보여주세요. 하나, 둘, 셋. 하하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지금 목이 쉬어서 말을 못하겠습니다.
목이 왜 쉬었어?
구호대원 할 때요. 목이 많이 쉬어 그거 소리 지르고 뛰고 막 그래서 숨 쉴 가망도 없었나 봐요.
어땠어? 이박 삼 일 동안 캠프하면서? 재밌...
재밌었어요. 한 번 더 가고 싶은데 내년이면 중학교고.
어...
여기에서 생활하는 게 정말 즐거웠고 돕는 이분들하고 선생님들께 정말 고맙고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 사랑합니다.
어, 캠프에서는 흥미롭고 또 재밌었어요. 그리고 또 지금 막상 집에 가려니까 좀 아쉽기도 하고요.
어, 부모님 안 보고 싶어?
보고 싶죠. 근데 막상 떠나니까 좀 섭섭하죠.
캠프 와서 이 박 삼 일 동안 하면서 어땠어?
어, 정말 뜻깊은 추억이었고요. 다음에도 한 번 더 왔으면 좋겠습니다.
해본 거 중에 뭐가 제일 기억에 남아? 어떤 게?
어, 연극이 좀 재밌었어요. 그냥 자신의 그 속마음을, 그 피노키오가 자신의 속마음을 그 내세우지 못했다가 내세우는 걸 딱 보고 그냥 가슴이 뻥 뚫렸어요.
게임을 우리가 직접 만들어 보기로 했잖아.
네.
맨날 다른 사람이 만들어준 게임만 하다가 그거는 어땠어?
네.
어떤 게임 만들었고?
직접 만드니까 왠지 더 실감나는 느낌이 들었고 제가 더 만드니까 오히려 더 좋은 느낌이 들었어요. 다음에 또 놀러 올 거야. 다음에 또 다시 놀러 오자. 화이팅!
인천에서는 그렇게 친구들이랑 별로 안 노는데 여기는 공기도 좋고 그리 그래서 잔디도 많고 뛰어노니까 재밌어요. 또 오고 싶어요.
친구들 안녕. 나는 다은이야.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서 아쉽지만 그동안 같이 있어서 좋았어. 재밌었고 또 만나요, 내년에.